예, 여기서부터 이제 사진 촬영인데, 자, 사진 촬영을 이렇게 해요. 실내에서 어, 이런 조명, 뭐 소프트박스라든가, 소프트박스는 앞에 디퓨저라는 어떤 천이 있어서 그게 바로 이렇게 빛을 확산해줘요. 확산광. 그러니까 태양이 직접 비치면 얼굴에 너무 직사광이 내려쪼여서 사진이 이쁘게 안 나와요. 거칠어요. 그런데 소프트박스라는 이 디퓨저라는 천을 한번 거쳐놔면 부드러워요. 그래서 맛비교를 해보면 벌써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이제는 많이 어, 좋은 제품, 싸면서 좋은 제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취미로, 개인적으로도, 심지어 유튜브, 유튜브 하면서 소, 소프트박스 놓는 사람은 없는데, 어, 그렇게 해서라도 찍어보고 싶은 사람은 찍어보세요. 사진이 달라져요. 나의 사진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앞에 뭐 강렬한 메인 조명, 메인 조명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사진을 찍는 겁니다. 이런 작품들은 광고인이 되면 많이 하게 돼요. 자, 중형 카메라 시절 이런 카메라가 있었고요. 지금도 중형 카메라가 이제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와서 뭐 찍는데 필름 카메라 시절도 있고요. 아직도 필카 고집하는 작가도 있어요. 흔치 않지만. 자, 소프트박스가 하늘에서 크게 내려쪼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 특히 베이비 사진을 찍거나 결혼 사진을 찍거나 할 때 많이 쓰는데 모델도 많이 씁니다. 천사같이 나옵니다. 전체 인물에 부드럽게 그 드리워진 그 빛이야말로 어, 우리가 여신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남자라면 왕자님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델 사진을 제공해 줍니다. 보통 포토그래퍼가 찍는데 예술가죠. 정말 잘 찍죠. 포토그래퍼가 찍습니다. 그러나 옆에 크리에이터가 따라가서 계속 봐줘야 됩니다. 작가의 의도, 그러니까 기획의 의도, 광고 회사의 의도가 지금 제대로 반영되고 있는 건지 결과물도 그때그때 잘해서 보면서 그렇게 해서 어, 옆에서 해야 됩니다. 예, 저도 이런 역할을 했고요. 때로는 저도 찍었고요. 지금도 뭐 찍고 있고 이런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은 현장에서 이런 경험을 꼭 해보세요. 최고의 컷을 골라서 이제 컴퓨터로 현장에서 오케이가 끝나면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조명을 본다면 맨 위에 있는 것이 top light 또는 뭐 효과가 된다면 뭐 이펙트 라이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배경을, 배경에 또 비춰요. 배경을 향해서 주요 조명, 키 라이트라고 하죠. 얘가 메인이에요, 메인. 모델에 제일 집중적으로 비춰주는 조명. 전체 조명, 필 라이트라고 하죠. 꽉 채워주는 조명. 주요 조명, 이것도 키 라이트가 되겠죠. 키 라이트는 두 개가 될 수 있어요. 좌우, 배경 조명, 백라이트가 되겠고요. 배경지를 비춰줌으로 해서 사진의 입체감을 도와줍니다. 배경이 비춰주니 바로 인물과 분리가 되면서 입체감이 돋아요. 그럼 사진이 좀 더, 음, 생동감이 나겠죠. 평면, 플랫한 것보다.
또 윈도우 패턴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약에 이런 종이를 대고 또 이런 구조물을 대고 비춰지면 여기에 뭐 이렇게 어, 창가 같은 그런 느낌이 나지 않겠어요? 그래서 윈도우 패턴 뭐 저기 만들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라이팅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여러 가지 오브제를 동원해서 예, 추가로 뭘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식의 이 촬영 구조, 즉 스튜디오 세팅을 해놓고 찍습니다. 광고인들은. 이런 와인병을 찍겠다 하면은 이렇게 복잡해요. 복잡해요. 엄청 복잡하죠. 예. 주로 지금 제품은 여기 있어요. 제품은 여기 있는데 표준 젤을 사용한 표준 헤드 뒤도 비치고 있고요. 여기가 카메라예요. 카메라. 큰 카메라입니다. 어, 지금도 이런 카메라로 찍어요. 이 정도가 돼야 여기서 여기까지 또렷하게 나오거든요. 또렷하게. 예, 아주 자바라가 달린, 그래서 디지털로 된 자바라가 달린 뭐 이런 카메라로 찍어야 제품이 완벽하게 나옵니다. 보통 잡지 광고할 땐 크게 확대가 되거든요. 신문 광고할 땐 크게 확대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면서 찍습니다. 소프트박스, 디퓨저가 달린, 디퓨저라는 확산시켜주는 천이 달린 조명기구로 전체를 또 비춰줍니다. 그럼 부드러워요. 이쪽에서도 소프트박스로 또 비춰주고, 그럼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예술 아니에요? 그냥 뭐 천년을 기다려온 와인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찍어놓으니까. 이게 어디, 에? 슈퍼에서 파는 만 원짜리입니까? 이렇게 놓으니까 다르잖아요. 슈퍼는 뭐 다 싼 건 아니지만 우리 편의점에서도 왜 이삼만 원짜리 와인 많잖아요. 편의점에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갖다 놓진 않잖아요. 비싼 와인을 찍거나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고 싶을 때, 조금 더 와인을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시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배경지 보세요. 배경지. 우아하지 않나요? 배경지. 그리고 배경과 지금 물건이 분리되어 보이지 않나요? 백라이트를 비췄기 때문에. 백라이트를. 그래서 배경과 얘가 분리가 되면서 나에게 이 병만 쫙 강조되는, 그것도 우아하게 강조되는 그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커피 사진도 잔에서 탁 드리워진 이런 건 보통 그 소프트하게 또 하지만 가끔 이렇게 스포트라이트처럼 강렬하게 비춰요. 뭐 라이트 브러쉬라고 해서 뭐 여기만 톡 쏜다든가 뭐 이런 빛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은은하게 어, 비춰지는 빛들 뭐 이런 거. 또 여기서는 어, 간접 조명을 하고 있어요. 은은하게. 이렇게 힘들게 세팅을 해놓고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경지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배경지가 거의 어둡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통 천을 내려놨기 때문에 천의 간지, 천의 어떤 텍스처 같은 느낌이 우아하게 납니다. 소프트하면서도 부드럽고 좀 클래식하면서 이 커피의 제품에 맞는 tone and manner를 지금 갖고 있죠.
그런가 하면 특수 촬영이 또 필요하죠. 물에 탁 떨어지는 장면, 물 속으로 들어가는 장면, 물방울이 있을 것이고 이거 수차례 찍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렇게, 이런 경우는 저 뒤에서 이미 어, 어느 정도 반사가 돼서 물이 투명하게 보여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뒤에다도 다시 어, 나름대로 불빛을 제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맞은편에서 찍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나오죠. 어항의 원리가 그거 아니에요? 보통 어항은 위에서 빛을 비춰줘서 속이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물방울이 다 보이는 건데 위에서 비칠 수도 있지만 뒤에서 비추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마치 이건 어항이라고 표현할게요. 어항 속에 넣어서 찍는 것 같은 이런 느낌도 광고에서 많이 필요합니다. 뭐 방수를 강조한다든가, 휴대폰 보통 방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할 때 등등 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프트박스는 이쪽에서도 비치고 이쪽에서도 비치고 때론 여기서 비춰도 돼요. 근데 너무 많은 곳에 비치면 입체감이, 그림자가 좀 없어지기 때문에 입체감이 덜하게 됩니다. 예, 이거는 제가 뭐, 어, 어디 사진 기자재전에 갔을 때 한번 찍어본 건데 소프트박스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 쪼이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작가 해서, 어, 또는 나도 모델 해가지고 이분들이 다 찍어줘요. 여기서 카메라 회사에서 막 찍어줘서 홍보차 찍어주는 거죠. 이런 이벤트를 하는데 이런 데 가서 기자재 공부를 해도 돼요. 딴 데 가서 하기 부담스럽다. 이런 데 가면 다 친절하게 대답해 주거든요. 잘 모르는데요 하면 또 모르는 대로 알려주고, 잘 아는데요 하면 아는 대로 또 알려줘요. 그래서 이런 데 가서 여러분은 경험하면서 다양한 기자재를 구경해 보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 이렇게 또 모델이 있어주고 하면은 같이 찍어봐도 돼요. 여러분들이 직접 찍어보는 경험해도 돼요. 이렇게 찍어보기도 하고 옆에 소프트박스가 없는 곳에서 찍어보기도 하고, 그럼 차이를 느낄 수가 있어요. 왜 이것이 필요한 건지. 꼭 이것이 다 필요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큰 걸 어디다 들고 다니겠어요. 그래서 팍 터트려주는 어, 라이팅 시스템도 있는 거예요. 그건 뭐 또 그건 가격이 좀 저렴하죠. 한 이삼십만 원대면 또 살 수도 있고 해요. 그래서 어, 스트로보 터지는 거 이런 거는 여러분이 또 구입해서 사용을 해봐도 좋습니다. 그것도 하나만 터트린 게 아니라 뭐 저 같은 경우는 네다섯 개를 터트려요. 그래서 사방에서 터트려서 강약을 조절하면서 인물의 그림자도 없애주고 나름대로 소프트한 광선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이런 거에 취미를 붙이셔서 광고인이라면 사진을 많이 아는 게 좋아요. 왜? 광고에는 결과로 보여지는 건 반 이상의 사진 아니에요? Visualize, 비주얼 아닙니까? 시각. 그게 바로 영상 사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런 경험을 많이 쌓아서 어, 우리 광고에 아, 지식도 가져가시고 영감도 가져가시고 어, 그 다음에 통찰도 가져가고, 그래서 많은 좋은 훌륭한 기획작품을 여러분이 만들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컴퓨터 그래픽. 컴퓨터 그래픽. 주로 광고 작업할 때는, 어, 맥킨토시로 많이 활용한다고 했죠. 어, 최근 버전의 이 맥킨토시 생김새입니다. 어, 이게 본체가 되겠고, 여기서 다시 뭐 모니터를 연결해야 되겠죠. 그리고 키보드가 연결되겠고, 자, 그런 식의, 음, 구조를 갖고 있는데 작업 시스템이, 어, 성능이 무지막지합니다. 성능이 어지간한 뭐 포케이, 팔케이 영상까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컴퓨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픽과 영상 작업에, 음, 최적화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음악하는 분들도 많이 씁니다. 음악도 까다롭잖아요, 컴퓨터가. 그래서 뭐 윈도우 버전이 뭐 나쁘다는 건 아닌데, 어, 좀 특별한 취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맥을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참 멋있죠. 어떻게 컴퓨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늘 맥킨토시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디자인이 시대마다 늘 바뀌었지만 전 맥킨토시를 한 글쎄 뭐 열 번 정도의 바뀐 디자인을 사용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을 갖고 있는데, 지금도, 어, 제가 수업하는 지금 만드는 이 컴퓨터도 전부 다 맥킨토시거든요. 어, 너무 사양이 좋고 뭐 하드 뭐 이 테라에 램이 삼십이 기가, 그 다음에 씨피유 구동되는 것이, 어, 팔 케이도 소화할 정도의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하여튼 여러분은 뭐 좋든 싫든 현장에 가면, 어, 이런 맥을 만나게 돼요. 광고계에서는 당연히, 음, 맥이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광고 기획자라 하더라도 맥을 조금 아는 게 좋습니다. 크리에이터라면 깊게 다뤄야 되겠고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해를 하면 좋겠네요. 맥킨토시는 아까 같은 그 본체가 있는 형이 있는가 하면, 이거는 본체와 모니터가 합성이 돼서, 그러니까 합체가 된 거죠. 그냥, 어, 모니터자 곧 그냥 이 하드예요. 그래서 요거를, 어, 보통 이십칠 인치 요즘을 많이 씁니다. 이십사 인치도 있고요. 음, 참 좋습니다. 뭐 아이맥이라고 하잖아요. 아이맥. 아이맥인데 참 좋아요. 오 케이, 뭐 팔 케이까지 또 화면에서 소화가 되는 그런 컴퓨터를 보면 되겠습니다. 가격대는 아무래도 일반 윈도우 버전보다는 좀 비싸죠. 한 삼사백, 사오백 정도를 투자를 해야 좋은 사양을 얻을 수 있고, 아까 같은 타워형은 뭐 더 투자를 해야 됩니다. 뭐 칠팔백이 넘어갈 수도 있고요. 자, 이 정도면 한, 어, 삼사백 정도 투자하면은 고사양의 컴퓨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저기 맥북이죠, 맥북. 아, 노트북으로 된 맥킨토시입니다. 십육형의 지금 레티나 디스플레이형이 나와 있고, 어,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게 바로 이런 시리즈입니다. 이런 시리즈 중에서 좀 더, 어, 그 사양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어, 좀 고사양으로 만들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최대 팔 테라까지 에스에스디가 들어가요. 팔 테라. 보통 기본형이 일 테라거든요. 윈도우 버전 보통 컴퓨터 사면 뭐 한 이오육 기가, 뭐 그 다음에 오일이 그리고 일 테라 정도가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인데, 이거는 팔 테라까지 가능해요. 뭐 여덟 배 정도 이 안에. 물론 이렇게 되면 견적이 비싸게 나옵니다. 음, 한 뭐 육칠백만 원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거 다 집어넣으면. 그래서 이 정도까지 쓰는 사람은 거의 영상 전문가가 되겠고, 음악이나 우리 일반적인, 어, 문서나, 어, 그래픽 정도, 그러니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션이나 뭐 이런 정도 하는 사람은 굳이 팔 테라까지 뭐 이렇게 저장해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한 뭐 이, 삼 테라 안에서, 많아야 사 테라 안에서 다 소화가 되거든요. 또 외장으로 또 뽑아내니까 그런 개념으로 쓰면 참 좋습니다. 그래픽 카드도 너무 좋고요. 어, 프로세서 좋고, 뭐 우리 램 막 구동하면서 일시 저장하는 램도, 어, 잘 돼 있습니다. 아, 이번엔 또 사운드가 좋아졌더라고요. 사운드. 요 전 모델은 사운드가 좀 별로였어요. 어, 사운드가 뭐 이렇게 스피커를 일부러 달아야 될 정도인데, 이제는 스피커를 일부러 달지 않아도 아주 좋은 음질로 들려옵니다. 참고하셔서 맥킨토시 계열은 이렇게 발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자재를 어느 정도 아는 것도 좋습니다. 광고계에서는 뭐 기자재를 잘 다루는 것도 중요하고 어느 정도 트렌드는 아는 것이, 예, 좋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모양도 보고, 자, 그 다음에 음, 이거는 뭐 저기 화면을 캡처한 건데 여러 가지 활용할 수가 있죠. 어, 저 윈도우하고 좀 내용은 다릅니다만 밑에 이렇게 바가 떠가지고 여기에 메뉴가 다 있고요. 어, 메뉴가 위에도 있지만은 여기에서 직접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포토샵이면 포토샵 퐁 누른다든가 메모, 그 다음에 뭐 영상, 폴더, 뭐 다운로드 이런 걸 여기서 다 누르면 바로바로, 어, 전환이 됩니다. 자, 이런 경우는 제가 뭐 작업하는 것 중에 하나를 뭐 지난번에 그냥 캡처 해 놓은 건데 한번 보면 괜찮겠습니다. 포토샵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기업의, 어, 기업 광고를 만들고 있어요. 대기업이 아니라 또는 중소기업. 중소기업은 이렇게 제대로 작업해주는 기회가 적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중소기업은 이런 광고를 만드는 예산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음, 대단한 작가에게나 뭐 큰 광고회사에 정식으로 이렇게 그래픽까지 의뢰하는 경우가 쉽지가 않아요. 그냥 카탈로그나 만들고 리플렛 정도, 뭐 더 해야 포스터 정도지 신문 광고를 만든다, 잡지 광고를 만든다 흔치는 않아요. 자, 그런 경우인데 이 중소기업에서는 제가 한번 지금 작업해주고 있는 사람입니다. 심볼 마크나 이런 것도 뭐 제가 다 디자인해준 회사라서 이렇게 지금 우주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를, 이게 전부 다 레이어잖아요. 레이어. 겹겹이 쌓이는 레이어. 포토샵에서 가장 강점이죠. 레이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 한 겹 한 겹 한 겹 쌓아가면서 점점 플러스가 되고 또 빼기도 하고 눈을 지우면은 뭐 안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typo, 모든 문자 요소를 여기서 다 편집을 하고 디자인을 합니다. 칼라 배합을 여기서 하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건 보통 그 툴박스라고 그러죠. 툴박스에서 어, 공구 박스예요. 우리 목수로 말하면 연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연장. 위에는 메뉴가 되겠고, 그 바로 밑에는 어떤 서브 메뉴인데 그냥 옵션 바라고 합니다. 옵션 바. 바탕화면이 되겠고요. 바탕화면을 맥킨토시에서는 데스크탑이라고 보통 일컬어집니다. 자, 이런 식의 포토샵을 통해서 광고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체로 거의, 거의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까 그걸 좀 클로즈업 한 겁니다. 레이어를 클로즈업 한 거고요. 전 이렇게 겹이 많을 때도 있어요. 행성, 아까 그 별이 몇 개예요? 별이 다섯 개가 아니라, 다섯 개 정도가 아니라 지금 태양을 주위로 돌고 있는 행성을 보세요. 그게 전부 다 레이어 하나하나씩이에요. 레이어. 후광도 있고 은하도 있고 뭐 궤도도 있고. 그 다음에 칼라. 인쇄 칼라는 보통 C M Y K, 어, cyan, magenta, yellow, K, 뭐 블랙을 뜻하는 K인데 이렇게 조합을 해서 칼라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칼라 가이드, 예, 스와치 칼라라고 해서 칼라가 이미 물감이 개어져 있어요. 우리가 계속 여기다 놔도 돼요. 자, 그런 편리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 어, 저는 이십 세기 최고의, 어, 우리 인쇄 광고의 발전 혁명은 이 포토샵에 기인한다고 보거든요. 그런 사람의 한, 뭐, 한 사람에 속하는데, 자, 그런 내용이 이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은 이해가 될 거예요. 이렇게 과학적으로 정말 멋지게 만들어진 그래픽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을까요? 광고계를 너무나 발전시켰고 디자인, 인류를 엄청나게 발전한 거예요. 자, 포토샵을 활용한 비주얼 이미지 작업에, 뭐 제가 이거는 그냥 실험적으로 어, 논문을 쓰기 위해서, 어, 만들었던, 예, 광고예요. 그러니까 뭐 실제로 쓰이는 논문, 어, 광고가 아니라 한번 가상으로 공익광고협의회에서 이런 식의 광고를 했다면 하고 어떤 저기 테스트 내지, 어, 설문을 돌렸던 그런 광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구가 막 흘러내려요. 지구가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지구, 아이스크림, 유사성, similarity라고 하죠. 요거를 그렇게 해서 쫙 내려와서 이게 곧 뭐예요?
지구 온난화. 지구가 녹고 있어요. 이렇게. 지구가. 근데 이거를 제가 어, 포토샵을 했거든요. 이렇게. 포토샵 필터 해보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조금만 배우면 이렇게 가능해요. 이렇게. 그래서 단계별로 한 겁니다. 처음에 이런 사진을 구해요. 일단 아이스크림도 제가 일단 찍어봤고, 에, 지구 본 사진을, 지구를 제가 이렇게 못 찍죠. 하늘로 올라가서 찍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자료 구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에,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하는데 과정은 이런 거죠. 아이스크림 밑에 누끼 딴다고 합니다. 전문용어로 아웃라인 따는 거죠. 그런 다음에 지구를 안 쳐요. 그런 다음에 하나하나 이제 지구를 흘러내리게 해요. 점점 점점 더. 그리고 뭔가 구름도 좀 보이게 하고 이렇게. 그래서 실제 좀 더 입체감, 또 후광도 넣어요. 후광. 뒤에 후광도 넣어서 이 물체를 뒤와 분리도 하고, 이런 게 전부 다 포토샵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런 작업에 한 번쯤 경험을 해보는 거는 광고 기획자로서 클라이언트를 만날 때, 광고주를 만날 때 대화의 깊이가 생기고 어떤 솔루션, 해결책을 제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광고주가 질문을 많이 해요. 이거 이런 작업 돼요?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효과 좀 죽일 수 있어요? 그 대화를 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때마다 저 크리에이터한테, 디자이너한테 전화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이번 인쇄 광고 실습이잖아요. 모든 걸 경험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이 한 번쯤 이것저것 좀 만져봤다. 그게 나중에 광고 기획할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음, 포토샵을 활용한 유명 광고 모델의 리터칭이에요. 이거는 광고계에서 유명한 어, 그림들이라서 한번 올려봤는데, 어, 이효리가 스타가 되기 위한 몇 가지 단계가 있어요. 음, 어, 광고로 보면 유명한 획을 그은 광고들이 있어요. 그것 중에도 하나가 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전설의 광고라고요. 이른바. 흔들어라 더 부드러워진다 해서 처음처럼 광고가 결국 이효리가 제 생각에는 크게 한번 히트를 시켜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포토샵 이런 데 보면 다 간지가, 뭐 간지란 말은 어차피 현장에서 쓰는, 쓰니까 그냥 써요. 어, 계속 현장에 남아있기 때문에 어, 그게 어느 나라 말이든 뭐 일단 전문화돼 있다 보니까 씁니다. 자, 물방울이라든가 이런 배경이라든가 인물의 어떤 여러 생김새 이런 것까지도 다 포토샵으로 작업을 합니다. 예, 저도 이런 현장 작업을 계속 하고 있고요. 자, 이거는 우리나라 광고 대행사들이 광고하고 있는 거예요. 예, 칼스버그. 여기에 거품이 지금 묻어 있잖아요. 이게 전부 다 포토샵으로 했다고 보면 됩니다. 포토샵으로 이런 심볼 마크처럼 거품이 묻어 있는. 우리가 왜 뭐 먹을 때 꼭 그 거품이 묻잖아요. 특히 밀크, 우유, 우유 광고 때 어, 우유 수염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그 맥주 수염일까? 수염은 아니네, 위치가. 맥주 자국이죠. 맥주 흔적. 칼스버그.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작업하면. 그리고 피부도 뭐 이미 포토샵 작업을 많이 했네요. 제가 보기엔 뭐 많이 했습니다.
스카이, 이런 합성 어떻게 할 거예요? 전부 다 포토샵으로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물론 이 정도 이제 고도의 어, 디자인이 가미된, 보는 사람한테 완벽성을 추구하려면 쉽진 않지만 이 정도 경지 올라가려면 삼, 사 년, 사, 오 년 숙성이 돼야 돼요. 졸업하고도. 어, 그런데 잘하는 학생이라면 대학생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도전해서 이런 것도 한번 좀 내 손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능력 한번 경험해 보는 건 중요합니다. 계기가 없으면 쉽지가 않아요. 또 그런 게. 이런 것도 전부 다 포토샵으로 또 조절을 다 해요. 아무리 발자국이 잘 찍혔다고 하더라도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정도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visualize 할 때는 포토샵으로 손을 많이 봅니다. 칼라든 뭐든 다 봅니다. 그리고 이런 뭐 합성, 뭐 이분하고 이분하고 같은 세대 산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찍어도 어떻게 말이 이렇게 달리는 거 찍습니까? 뭐 나폴레옹이 어디 막 올라갈 때 뭐 그런 사진일 텐데, 어, 오빠 달려 헤드라인이네요. 그럼 이건 전부 다 합성이란 얘기죠. 스카이 더블 아이의 어떤 광고를 지금 뭐 표현하고 있는 건데 그만큼 합성도 된다 뭐 이런 어, 개념일 텐데 그런 광고마저도 전부 다 포토샵으로 광고에서는 합니다. 이런 잡지 광고 모델 뭐 처음에 찍은 사진 보면 여러분 땅을 칠 겁니다. 땅을 친다는 얘기는 놀랍다라는 얘기죠. 얼굴에 점이 많을 수 있고 누구나 뭐 점 같은 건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완벽한 피부를 가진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래서 모델을 찍은 다음에 대체로 다 이렇게 손을 봐요. 피부 톤 조절, 뭐 일부러 뭐 점을 찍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드물고요. 손톱 이런 거 다 손 봐요. 다 손 봅니다. 완전히. 예, 이걸 리터칭이라고도 하고 포토샵 리터칭, 사진 리터칭, 다시 손을 댄다는 얘기죠. 저는 그것도 하나의 예술 장르라고 봐요. 다시 내가 재창조해서 이, 어, 어떻게 보면 좀 작품을 더 돋보이게, 돋보이게 만드는 거잖아요. 거룩한 작업이죠. 그래서 그런 작업도 다 해서 광고에 나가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어떤 컨셉에 맞춘다, 아이디어에 맞춘다면 더더욱 포토샵을 가동해야 돼요. 그래서 변형을 시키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필터에서 다 해결되니까. 아까 저도 왜 지구 온난화 표현했잖아요. 갈아 갈아 가루로 버린다. 갈아 갈아 가루로 버린다. 요즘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갈아서 없애잖아요. 이런 걸 전부 다 포토샵을 해야지 어떻게 이렇게 톡 정교하게 떨어집니까? 이런 거 계속 복사 복사 복사해서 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 찍었더니 어느 정도 나왔어. 그럼 좀 리터칭해서 더 맛깔스럽게. 네, 이런 것도 촬영했다고 쳐요. 아니면 그렸다 쳐요. 포토샵으로 더 또 손을 봅니다. 마찬가지 모델도 다 손을 보고요. 이런, 이런 빛이 현장에서 있었겠어요. 이거 인위적으로 하는 게 훨씬 쉽죠. 현장에서는 오로지 사진만 또렷하게 잘 찍고 조명만 이 정도로 약간의 어떤 환상적인 그런 분위기로만 찍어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typo라든가 뭐 이런 body copy 뭐 이런 거 전부 다 포토샵 또는 뭐 인디자인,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으로 다 가동하면 됩니다.
포토샵 없이 가능하겠어요? 지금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이거 전부 다 포토샵으로 가능합니다. 자, 포토샵이 다 가능한 일들이에요. 예. 환경 캠페인이죠. 네가 너라면, 음? <laughs> 예. 전부 다 동물로 우리는 지금 죽여서 이런 걸 만들고 있죠. 그리고 그걸 너무 좋아하죠. 환경운동가들이 예, 늘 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우리 지구를 향해서 전체 어, 지구인들에게 하는 얘기죠. 이제 많이들 인식이 돼서 들어주죠. 어, 파카를 입을 때도 실은 거기에는 다 동물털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자, 이런 뭐 생수 광고도 다 포토샵이죠. 사람과 이거 합성인데, 고기의 합성인데요. 그리고 이런 고기도 있을까요? 고기도 다 어쩌면 사람의 형태에 맞춰서 지금 다 포토샵 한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는 포토샵 안에 그냥 어, 벗어날 수가 없어요. 포토샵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광고에는 특히. 이런 비례를 보세요. 이런 비례가 어떻게 나올 수 있습니까? 비행기, 그 다음에 이런 어, 좀 기형, 기형이라고 하면 안 되죠. 기형적인 비례, 그러니까 특이한 비례를 가진 사람이 쉽지가 않잖아요. 전부 다 포토샵이 가능해요. 이거 어떻게 다 할 거예요? 이거, 이거. 주문 맡았다 쳐요. 물 광고 맡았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화장품 광고 맡았어. 다 포토샵이에요. 배가 이렇게 갑니다. 배가 또 일부러 이렇게 한번 이 자국 내달라고 배에다 연락해서 드론에서 찍어? 쉽지가 않아요. 다 포토샵으로 할 수 있어요. 포토샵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선 배 자국이 필요하죠. 그건 딴 데서 가져와도 돼요. 여기다 더 쓰기만 하면 됩니다. 가급적 현장에서 찍으면 최고고 자연스러우면 최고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 포토샵으로 다 손을 봅니다. 거품이 덜 났어. 더 강하게 할 수도 있고요. 좀 뒤에는 또 태양 이런 것도 표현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광고든 가든파이브 광고든 어, 브로셔든 이런 그래픽 작업이 다 들어가는 겁니다. 크리스찬 디올 광고 다 포토샵이죠. 이런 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 현란한 사이키델릭한 이런 광고 표현들. 자, 이런 그 점묘법 같은 것, 이것도 전부 다 포토샵이죠. 이것도 포토샵에서 다 가능한 일들이고 여러분이 한번 경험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halftone이라는 필터로 해도 되고 halftone 말고도 다른 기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halftone 사용의 예죠. 자, 이런 걸 만약에 halftone으로 제가 컴퓨터 그래픽으로 옮겨봤거든요. 그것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아까처럼, 아까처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렵지가 않아요. 한번 halftone이라는 필터를 써서 이 사진을 어, 적용을 시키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halftone의 사이즈만 조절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옵션에서 주어지는 숫자만 달리하면 이거의 알맹이 크기, 입자의 크기가 달라지는 걸로 해서 표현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우리 이렇게 그래픽 또 광고 제작하는 실무 과정 이어지니까 어, 현장 지식 또 현장 경험을 제가 그대로 또 생생하게 또 자주자주 말씀해 드리는 거니까 챙기시고 어, 우리 광고 기획자로서 어, 일취월장 한번 더 영역을 넓히고 깊게 알아가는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